안녕하세요. 바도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책은 우리에겐 언어가 필요하다. 입이 트이는 페미니즘입니다. 흔히 줄여서 입트페라고 하죠. 이민경 작가님께서 집필하시고 봄알람 출판사에서 출간된 도서입니다. 입이 트인다는 게, 언어가 필요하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책 초반부터 나오듯이 이 책은 이론서가 아닙니다. 이 책은 실전에서 사용할 말들, 우리가 불편한 질문을 받았을 때 취해야 할 태도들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때문에 이론서적을 기대하고 읽었다가 당황하신 분도 후기에서 뵈었습니다. 하지만 언어가 필요한 우리들, 항상 주변의 질문에 답답함만을 느끼고 마땅한 대답을 찾지 못해 곤란했던 분들, 또는 주변을 설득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가이드가 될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이해하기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여성으로서 살아오며 체화한 내용을 어떻게 말로 풀어낼지 예문을 만들어주는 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차별의 경험을 말하지만 이러한 말들은 격하되고 부정당하고는 합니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입을 다무는 것에 더 익숙하게 되었고 여성인 스스로의 입장을 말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에게는 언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책은 이해는 쉬워도 책에서 읽은 말들을 실제 입 밖으로 내기는 한 번에 되지 않고는 합니다. 내 목소리를 되찾고 언어를 가지게 될 때까지 몇 번 입으로 소리내어 읽어보면 어떨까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이러한 경험과 앎을 통해 우리의 경험을 증명하러 들지 않아도 됩니다. 대화하지 않을 선택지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무례한 말에 기꺼이 대답하고 가르침을 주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기억해야 합니다. 차별을 경험한 여성인 당신이 옳습니다. 그 남이 틀렸습니다. 책의 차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 장, 당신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일 장, 마음부터 단단히 여며야 한다. 이 장, 내 입장부터 정확히 해야 한다. 삼 장, 상대방의 입장을 명확히 알자. 사 장, 단호함은 필요하다. 오 장, 오로지 당신을 위해 준비된 대답. 육 장, 효과가 썩 좋지 않던 답변들. 그리고 실전편으로 이어집니다. 칠 장은 다시 당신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챕터는 굳이 말을 이어간다면, 그리고 상대가 들을 마음이 있을 경우 드디어 대화를 시작한다면 챕터가 이용될 수 있겠습니다.
십 장은 말은 연습해야 는다 코너입니다. 징징이가 나타났을 때, 역차별무새, 군무새가 나타났을 때 어떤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읽어보고 익혀볼 수 있습니다. 분명 부당함은 아는데 말이 안 나왔던 과거가 한 번쯤은 있습니다. 군무새, 역차별무새 등은 이름을 붙일 정도로 흔하게 보는데 우리는 이러한 징징이들을 이해해주도록 강요받았지 어떻게 반박해야 하는지를 배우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이러한 상황이 다시 생긴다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 책을 통해 익혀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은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두 번이나 챕터의 제목이 될 정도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해시키려다가 지치신 분, 노력에 지치신 분, 무례함에 지치신 분들에게 또 하나의 선택지를 쥐어드리는 책입니다. 우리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에겐 언어가 필요하다. 입이 트이는 페미니즘. 작가 이민경, 출판사 봄알람. 들어가며 이론서가 아닙니다. 대화를 하다가 말이 막힐 때 바로 쓸 수 있는 실전용 매뉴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시중에 널린 긴급 영어회화 백선 같은 거라고 봐도 되겠네요. 이 책에서는 여성으로서 겪는 차별을 주제로 이루어지는 대화만 다룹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막말이 쏟아집니다. 이 와중에 입을 못 대는 건 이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말 어려운 질문에야 공부를 더 해야겠지만 가장 시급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누가 봐도 몰상식한 말이나 명백한 언어폭력에도 대꾸할 말을 못 찾는 상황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과연 공부를 더 하면 그때는 속 시원히 대답하고 합리적인 대화를 할 수 있게 될까요? 전 언어 전공자입니다. 어느 날 교수님이 형편없는 저의 실력을 보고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죠. 언어에는 직관이 필요한데 직관이 없다면 모방해야 한다. 이번 사건을 겪던 중에 문득 생각했습니다. 여성주의도 언어와 같다. 여성으로 태어난 우리는 직관까지는 있어요. 누군가의 발언이나 질문이 어딘가 불편하고 저게 이상하다고 느끼는 것, 그 느낌이 바로 직관입니다. 직관까지는 있으니 잠재력은 갖춘 셈이지만 그걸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영어를 오래 배워서 독해나 청해가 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작문을 하려 들면 막막해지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 나의 말을 하기까지는 별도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작문 연습을 별로 해보지 않은 원어민과 같습니다. 여성으로 오래 살았지만 막상 특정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없으니까요.
뭐라고 말할지 모르는 건 보통 표현할 언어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외국어를 오래 전공한 저는 직관을 가진 사람이 가장 부럽습니다. 직관이라는 건 단기간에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게 아니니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무언가 말하고 싶은 당신에게는 언어가 필요합니다. 직관은 있으니 적절한 언어를 만나는 것만으로 금세 생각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은 미리 잘 벼려주면 적재적소에서 나를 지켜줄 검이 됩니다. 이 책은 이론 공부를 더 하기에 앞서 이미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줄 호신술과 같습니다. 호신술이란 반드시 써먹지 않더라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할 수 있으니까요. 영 장 당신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혹시 뭐라고 대답하지는 고민해 보았어도 대답을 해줄까 말까를 고민해 본 적은 없지 않았나요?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고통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누군가 대화의 물꼬를 텄다고 해서 그게 반드시 내 대답으로 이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잠깐 멈추어 어떤 입장을 취할지 결정하고 임에도 늦지 않고 그 입장에는 대답의 내용을 정하는 것뿐 아니라 대답하지 않기도 들어있답니다. 이런 종류의 대화란 아주 마지막 단계에 제대로 시작될 수 있고 그 시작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고 시작했다 한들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당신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사람만 당신과 대화를 시작할 자격을 얻게 됩니다. 농담이 아니라 당신의 정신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일 장 마음부터 단단히 여며야 한다. 뭘 또 이렇게까지 해도 된다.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다른 혐오 발언보다 위험한 게 바로 뭘 또 이렇게까지입니다. 같은 내용의 다른 표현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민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래. 일부만 겪는 일 갖고 오버하지 마. 피해의식 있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굳이 그렇게까지 생각해야 돼? 왜 유난이야? 그렇게 생각한다고 뭐가 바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닌데? 이유는 뒤에서 다루겠지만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 않는 이런 말들이 나의 입을 막습니다. 사회에 차별이 존재하므로 우리는 크고 작은 부당함을 겪었을 겁니다. 물론 여성에 대한 차별이 사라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여성으로 살아가는 걸 만족스러워할 수는 있습니다. 저 역시 제가 여성이라는 사실을 좋아하니까요. 그러나 그와 별개로 차별은 분명 존재합니다. 제가 여성이라는 이유로 겪고 다른 여성도 여성이라는 이유로 겪고 모두가 거의 예외 없이 여성이라는 이유로 겪었으니까요.
그러나 피부로 겪은 경험이 무시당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런 순간은 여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당한 일이 지금껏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남성에 의해서 주로 생겨납니다. 그때 남성은 내가 보기엔 아닌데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야말로 가장 정확한 동시에 가장 의미가 없습니다. 여성의 지위가 남성보다 아래라 생겨나는 불평등이란 주제에서 남성이라는 성별을 가진 채로는 영영 당사자가 될 수 없으니까요. 본인이 직접 느낄 수 없으니 일부러 배우려 노력하지 않는 한 혼자서는 볼 수 없습니다. 당신은 볼 수밖에 없는 문제를 자신은 볼 수 없다고 자기 입으로 밝혔음에도 공신력을 얻는 쪽은 상대입니다. 내 경험의 정당성마저 남성이 결정하는 겁니다. 이 장. 내 입장부터 정확히 해야 한다. 완전히 잘못된 주장도 존재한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야 한다는 말이 가지는 힘은 참 강력합니다. 네가 틀렸다고 단호하게 말하기란 부담스러운 일이죠. 무조건 내가 틀렸다는 말이야? 라는 말이 나오면 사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상대의 의견을 틀렸다고 묵살하면 안 되고 각자의 생각에 차이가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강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중간을 고릅니다. 내 의견을 주장하면서 상대의 주장도 어느 정도 인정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이런 해괴한 광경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 최근 강남역에서 한 극우 사이트 회원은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사회가 이따위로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여혐 저것도 여혐 하다 보면 제게 아주 조그만 여혐을 할 자유도 없어지는 게 아닙니까? 네, 회원님께서 웬일로 정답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경우 차별을 할 자유와 차별이 이제 없다고 말할 자유를 달라는 주장을 거부했다가 의견 차이를 인정하지 못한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너는 참 토론의 자세가 안 되었다는 훈계를 듣지는 않으면 다행입니다. 사실 우리 사회에 성차별이 완전히 사라진 것 같으냐고 물으면 그건 또 아니라고들 합니다. 그렇다면 차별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이제 그렇게 심한 차별은 없는 상태를 받아들이라는 말인데 말 같진 않지만 무슨 소린지는 알겠고 대화의 기본은 관용이니 의견이 다르구나 하고 인정해야 할까요? 많은 혼란이 여기에서 옵니다. 차별이 아직 존재하지만 점차 나아지고 있으므로 차별이 이제 없다고 봐야 한다는 말은 어불성설입니다. 차별은 있거나 없는데 누군가가 숨쉬듯 차별을 느낀다면 차별은 있는 겁니다. 지구상에 성평등을 이룬 사회가 아무데도 없는데 무슨 수로 우리 사회에 차별이 없다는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차별을 없는 것으로 만들려 하는 말의 힘이 이렇게나 세다는 것 자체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차별에 무지하며 평등에 도달하려면 한참 멀었는지 보여줍니다.
대화를 진행하기 전 차별이 있지만 없다는 주장을 상대로 의견 차이를 인정하고 들어가느라 혼돈을 겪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차별이 있다는 것에 합의하지 못하면 다음 논의는 불가능합니다. 삼 장 상대방의 입장을 명확히 알자. 원래 우리는 다른 세계에 살았다. 이번에는 다음과 같은 말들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원래 우리 싸우지 않고 잘 지냈잖아. 예전처럼 평화롭게 잘 살 수는 없을까? 여성과 남성은 서로 사랑해야 할 사이다. 서로 미워하고 혐오하면 안 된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싸우지 않고 잘 지냈다는 원래란 언제일까요? 여성 혐오 논쟁이 벌어지기 전? 아니면 여성 혐오가 생겨나기 전? 여성 혐오는 인류와 태초부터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 아마 그들의 원래란 여성 혐오 논쟁이 격화되기 전을 의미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원래 다른 세계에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다르게 취급되었고 다른 말을 들었고 다른 기대를 받았습니다. 아주 어릴 때야 남자고 여자고 다 같은 친구로 어울려 놀았을 수도 있지만 그때도 자각을 못했다 뿐이지 차별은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남성은 여성 혐오의 존재를 최근에야 알기 시작했으니 싸우지 말고 원래의 좋은 관계를 그대로 유지하면 안 되겠나 싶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귀만 막는다면 평온할 수 있는 한쪽 세계만의 관점일 뿐입니다. 여성의 삶에서는 여성 혐오라는 언어가 힘을 얻으면서 이미 존재했던 문제들이 최근에야 부각되기 시작했다는 변화밖에 없습니다. 차별은 언제나 있었습니다. 여아낙태 수치나 성폭력 피해자의 성비와 같이 심각한 이야기까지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학급 회장을 뽑아도 남자애는 회장을 하고 여자애가 부회장을 하던 관행을, 여름에 수학여행을 가는 여학생에게만 짧은 옷을 금지하는 방침을, 성희롱, 이 차 가해, 성추행처럼 적절한 이름을 얻지 못한 시절부터 도처에 존재했던 성폭력을, 여자애가 너무 드세다는 제지를, 딸은 남의 집 사람이라는 농담 같은 진담을, 이렇게 제멋대로일 거면 남자로 태어나는 게 좋았을 거라는 어머니의 말을, 여자가 스물셋이면 꺾였다는 동갑 남자 동기의 가짜는 충고를, 누나같이 똑똑하게 구는 여자는 남자를 이겨먹으려고 해서 안 된다는 한참 어린 동생의 모욕을, 여자는 사무실의 꽃이니 웃으며 다니라는 부장의 충고를 우리는 늘 알고 있었습니다. 견고하던 남성의 세계에도 이제야 균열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균열의 원인은 원래부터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상대는 문제없던 남녀 사이가 갑자기 틀어져 당황스럽고 섭섭할 테지만 한쪽에서는 내내 비명을 지르고 있었고 그것이 비로소 그들의 귀에 닿은 겁니다. 그러니 이제 선택할 때입니다. 원래 평화로운 세계에서 살던 것은 한쪽뿐이었기에 그리로 돌아가는 선택지는 없습니다. 시끄러운 목소리를 막아서 원래의 고요를 되찾고 싶겠지만 이것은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둘이 남습니다. 사랑해야 할 사이인 상대방의 비명을 들으면서 그냥 살거나 혹은 그들의 착각에서만이 아니라 진짜로 남녀가 서로 잘 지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힘을 보태거나. 사 장. 단호함은 필요하다. 당신의 무엇도 당연하지 않다. 물론 하나마나한 말을 하고 싶다는 사람을 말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까 당부했듯 둘 중 하나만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를 택했다면 그에 따르는 책임까지 져야 합니다. 눈치 없이 굴고 싶다면 재수없다는 욕을 감수해야 하고 재수없다는 욕을 듣기 싫다면 눈치껏 행동해야 합니다. 인정을 원한다면 인정받을 만한 소리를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혹시 아직도 꼭 그렇게 날을 세우고 성대결로 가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든다면 앞에 꼭지를 다시 읽고 오시면 됩니다. 물론 대립이 아닌 화합으로 이르는 결말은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사회의 기본값이 여성의 선택지를 제한하는 쪽에 맞춰져 있을 경우 다른 선택지를 확보하는 일이 더 시급합니다. 청년들에게 열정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라고 독려하는 팔자 좋은 태도를 취하기 전에 청년의 열정에만 기대게 된 현 상황의 문제점을 개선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를 사랑으로 포용하고 이해하기를 강요받아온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미명으로 포장된 사랑이 아니라 설득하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자유입니다. 여성에게는 상대를 이해시키거나 포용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을 자유, 나아가 상대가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을 때 손을 잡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지에 대한 사회적 존중은 정말로 미미합니다. 눈치 없다는 소리가 듣기 싫다면 성대결이 아닌 화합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소리를 하기 전에 여성의 선택지를 사실상 박탈하고 인내와 수용을 여성의 당연한 속성인 양 착취해온 현실부터 직시해야 합니다. 여성들에게 실제로 어떤 선택지가 있으며 각 선택지가 현실적으로 얼마큼 실현 가능한지에 집중해야 그 다음 논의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 장. 오로지 당신을 위해 준비된 대답.
혐오에 혐오로 맞서야 할까? 그렇다고 꼭 남혐을 해야겠느냐? 혐오에 혐오로 맞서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묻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 누가 질문하느냐에 따라 대답이 정확히 다릅니다. 우선 여성 혐오 문제에 거의 관심을 가진 적이 없는 대다수의 남성이 묻는 거라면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당신은 여성 혐오를 언제 알았습니까? 남성 혐오 전에 알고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어떤 문제의식을 가졌습니까? 만일 남성 혐오가 생겨나고 나서야 여성 혐오의 존재를 알았다면 그 순간 남성 혐오는 목적을 달성해버리므로 유의미합니다. 지금 말하는 남혐이라는 현상은 작년도 메르스 사태 이후 생겨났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마치 하나의 자연스러운 문화처럼 존재해온 김치녀와 된장녀를 필두로 한 여성 혐오 현상을 미러링하여 남성들이 여성 일반의 생활, 소비, 행동 등을 싸잡아 비난하고 재단하던 어휘를 그대로 여성이 남성에게 하는 말로 바꿔 제시한 움직임에서 비롯된 겁니다. 이것을 손쉽게 혐오에 혐오로 맞서는 것이라고 동일시하면서 그렇게 똑같이 혐오로 맞대응할 필요가 있느냐고 말하려면 남성 혐오가 생겨나기 이전에 그토록 만연했던 여성 혐오에 대한 비판과 제재가 있어야 했고, 그것을 재밌다고 소비하거나 묵인 혹은 방관하던 이들에 대한 비난이 있어야 했고, 남성 혐오 직전까지 여성들이 수없이 제기해온 온건하고 지적인 비판에 반응을 했어야 합니다. 여성이 더 나은 수를 생각하지 못한 게 아니라 남성이 저급하고 의미 없는 수에만 반응한 겁니다. 이런 이야기는 이미 여러 저명한 이들이 백 번, 천 번 명확하게 말했으니 저는 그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남성 혐오가 왜 싫습니까? 십 장 연습 코너 말은 해야 는다. 상황 일. 징징이가 나타났다. 남자도 똑같이 힘들어. 왜 남자 사정은 이해를 안 해줘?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을 하면 어떡해? 왜 그렇게 일반화를 해? 나보고 잠재적 범죄자라는 거야? 원래대로 사이좋게 살면 안 돼? 남자들도 힘든 거 많아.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니야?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지 다섯 가지 해답을 볼까요? 첫 번째, 확답받기. 지금 이 상황과 네가 상관이 없다는 말이지? 두 번째, 반문하기. 무슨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 남자가 뭐가 힘든데? 원래 사이가 좋았어? 언제 말하는 거야? 사이 좋은 거 좋지. 근데 네가 듣기 싫다고 이 문제를 그냥 덮자는 말은 아니지? 네가 여태 무책임하게 살아서 찔리는 게 내 잘못이야? 편파적이라고? 사회가 편파적이라 맞춰보자는 거니까 중립 좋아하는 네가 싫어할 이유가 없을 텐데 왜 그래?
세 번째, 인정하게 하기. 네가 피하고 싶은 걸 언급하니까 찔리는 거지? 그럼 적어도 네가 무책임하다는 건 인정하겠네? 지금 네 말이 이걸 사회 문제로 보지 않겠다는 소리인 건 인정하지? 네 번째, 지적하기. 야, 내 말투는 내가 알아서 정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나 이런 말 하는 사람 실제로 처음 본다. 너 여태 친구들이 혐오 발언할 때 내버려뒀잖아. 그래서 찔리는 건 네 문제지. 여자들이 차별받는 얘기하는데 남자도 힘들다고 하는 건 중립이 아니라 네가 그냥 이 문제에서까지 발언권을 가지려고 하는 거야. 다섯 번째, 아, 설마 지금 기득권자의 부담감 말하려는 건 아니지? 너 이러면 여자들이 다 싫어해. 맺은 말. 대화가 제법 잘 끝났나요? 당신의 공입니다. 가부장제 하의 여성은 남성보다 모자란 존재입니다. 여성은 영부터 시작하고 남성은 백에서 깎는다는 말은 여성이 모자란 존재로 치부되는 현실을 정확히 반영합니다. 여성은 성적을 잘 받고 외모를 열심히 가꾸어도 부족한 점부터 지적을 받고 실수를 하면 바로 돌이킬 수 없는 과오를 안게 됩니다. 외모만 봐도 여성에겐 너는 뭐만 고치면 되겠다고 하지만 남성에겐 너 정도면 준수하다고 합니다. 애초에 시선이 이러하니 여성은 한 번의 실수로 금세 끌어내려지기 쉽습니다. 여성은 노력해야 본전, 남성은 잘못을 해도 만회할 기회로 가득. 이 사회에서 남성은 처음부터 오롯이 한 명분의 인간이었으나 여성은 끊임없이 노력해야 온전히 인간이 될 수 있는 인정투쟁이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페미니즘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당신은 페미니스트를 자처해도 한 번 실수하는 순간 네가 무슨 페미니스트냐라는 질타를 받게 됩니다. 당신의 한계부터 파악하려는 눈길이 당신에게 쏟아집니다. 노동권, 보편인권, 동물권 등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페미니즘에만 신경을 쓰면 이율배반이라는 평가도 뒤따릅니다. 이런 문제를 논하지 않고 네가 어떻게 페미니스트야? 와 같은 말로 끊임없이 당신을 검증하려 합니다. 페미니즘보다는 산적한 다른 문제에 주목해야 하지 않아는 더 노골적입니다. 다른 문제에도 모조리 나선 뒤에야 페미니즘을 말할 자격이 겨우 주어진다는 논리의 저변에는 페미니즘이란 모든 문제가 해소된 뒤에야 건드려볼 법한 부차적이고 하찮은 문제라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페미니즘이란 성별로 인해 발생하는 권력의 불균형을 바로잡으려는 움직임일 뿐이며 페미니스트는 그저 페미니즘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노동 문제며 동물권에 관심을 더 갖는 쪽도 어차피 이들이긴 합니다. 페미니스트라고 모든 질문에 완벽한 대답을 내놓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분야의 권리운동에 나서서 전천후의 투사임을 입증해야 할 이유는 당연히 없습니다. 당신의 목소리에는 이미 힘이 있으며 확신을 가지는 순간에 생깁니다. 참고문헌이 늘어난다고 확신 있는 목소리를 얻게 되는 게 아닙니다. 당신에게 부족한 것은 지식과 자격이 아니라 확신과 연습이라는 말만을 전하고 싶었기에 완전하지 않은 책을 선보이고도 당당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뒷받침할 자료는 서점에나 인터넷에나 충분하므로 이제부터 채우고 싶은 부분을 채워가면 됩니다.